긴급 속보. 김용빈, 나를 울고 웃게 했다. 미스터트롯 3 Top7의 감동적인 무대가 미국을 뒤흔들었다. 2025년 9월 24일 로스앤젤레스. 미국 LA, 천사의 도시라 불리는 이곳의 심장부에서 하나의 열병이 시작되었다. 그것은 바로 트로트의 신성 김용빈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3 Top7의 이름에서부터 출발했다. 김용빈이 참석하는 거죠? 김용빈과 사진도 찍을 수 있나요? 2주 내내 미주 조선일보와 엘리트 투어의 전화벨은 쉴 새 없이 울렸고 그 모든 질문의 끝에는 오직 한 사람, 김용빈의 이름 석자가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었다. 1. 라를 뒤흔든 트로트의 쓰나미. 지난 21일 LA 국제공항은 그야말로 인산인해였다. 새벽부터 100여 명의 팬들이 오직 7명의 남자를 맞이하기 위해 모였다. 한국에서부터 같은 비행기를 타고 온 팬들, 캐나다와 노스캐롤라이나에서 날아온 팬들까지 그들의 손에는 저마다의 사연이 담긴 손팻말이 들려 있었다. 마침내 게이트가 열리고 Top7 멤버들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공항은 거대한 함성으로 가득 찼다. 머나먼 타국 땅에서 마주한 고국의 스타. 몇몇 팬은 그렁그렁 맺힌 눈물을 터뜨리기도 했다. 한 팬은 미스터트롯 3가 가는 곳이라면 아프리카 오지라도 따라갈 겁니다 라고 외쳤고 이 열광적인 환영식은 앞으로 라에서 펼쳐질 기적의 전주곡이었습니다. 2. 소박한 식사, 진심 어린 소통. 공항을 빠져나온 이들이 향한 곳은 화려한 레스토랑이 아닌 한인타운의 북창동 순두부였다. 순두부찌개와 레이갈비, 양념게장 등 고국의 맛이 듬뿍 담긴 소박한 식사는 낯선 땅에서의 긴장을 풀어주는 따뜻한 위로와도 같았다. 식당에서 우연히 이들을 마주친 교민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환호했고 김용빈은 스스럼없이 다가가 사인을 해주고 감사를 전했다. 월드스타의 모습이 아닌 이웃집 청년 같은 소탈함. 바로 이것이 팬들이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일 것이다. 3. 인생을 노래한 감동의 무대. 공연의 운명의 날, 릴리안 이벨 극장의 막이 올랐다. 100년 역사의 유서 깊은 공연장은 K트로트의 열기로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타올랐다. 김용빈은 감미로운 연인으로 팬들의 마음을 녹였고 최수호는 너만을 사랑했다, 남승민은 울기 왜 울어 등 한 곡 한 곡이 끝날 때마다 객석에서는 아낌없는 환호와 박수가 터져나왔다. 특히 김용빈은 크루즈 선상 갈라 콘서트에서 고복수 선생의 별표 별표 타향살이 별표 별표를 선곡해 모두의 눈시울을 붉혔다.
이민 생활의 어려움을 다 치유해드릴 수는 모르겠지만 이 노래를 통해 위안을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의 진심은 타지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가슴에 깊이 파고들었다. 4. 팬과 가수가 함께 만든 트로트의 기적. 이날 객석의 풍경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였다. 텍사스에서 공연을 보기 위해 휴가를 내고 날아온 팬, 부모님의 손을 잡고 온 2세, 3세들, 그리고 K-팝을 통해 한국 문화를 접한 타인종 팬들까지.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대와 인종을 아우르는 K컬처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공연을 보고 난 뒤 고향이 그리워져 올해는 꼭 한국에 가야겠다 했던 한 팬의 눈물처럼 나의 불어온 트로트 바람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리움이었고 위로였으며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는 고향의 노래였다. 걱정과 긴장 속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팬들의 사랑으로 역사를 써내려간 미스터트롯3 Top7. 그들의 위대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트로트의 새 시대, 김용빈이 라를 뜨겁게 달군 이유. 미국 로스앤젤레스. 천사의 도시의 심장부에서 하나의 뜨거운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 김용빈이 있었습니다. 여행 상품의 일정을 묻는 것이 아닌 김용빈과 사진을 찍을 수 있나요? 라는 문의가 빗발쳤습니다. 비용은 중요하지 않았고 오직 그의 존재를 가까이서 보고 싶다는 열망만이 가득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설이 된 역사의 서막, 나를 뒤흔든 미스터트롯3 Top7. 지난 21일 LA 국제공항은 이른 새벽부터 100여 명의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한국에서부터 날아온 팬덤 사랑빈 멤버들은 물론 캐나다, 노스캐롤라이나 등 전 세계 각지에서 모인 팬들은 오직 미스터트롯3 Top7을 맞이하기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10시간이 넘는 장거리 비행의 고단함도 잊은 채 그들은 입국장 게이트 앞에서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찬 눈빛을 빛냈습니다. 마침내 Top7, 김용빈, 손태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박성훈, 박지연. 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공항은 거대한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피곤한 기색 속에서도 팬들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짓는 그들의 모습에 팬들은 일제히 환호했습니다. 미스터트롯 3가 가는 곳이라면 아프리카 오지라도 따라갈 겁니다. 한 팬의 외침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의 유쾌한 팀케미는 미주조선일보 사무실에서 진행된 즉석 상황극과 라디오 인터뷰에서도 빛을 발하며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호흡이 일상의 깊은 신뢰에서 비롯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심이 담긴 무대, 100년 역사를 채운 감동의 노래. 운명의 날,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윌셔 이벨 극장의 막이 올랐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공수해온 30여 명의 연출, 음향, 조명 스태프들은 이곳을 TV 생방송 무대처럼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탑세븐이 함께 부르는 사내로 시작된 공연은 7인 7색의 매력이 폭발하는 솔로 무대로 이어졌습니다. 이날 객석의 풍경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뉴저지에서, 텍사스에서 오직 이 공연을 보기 위해 날아온 팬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민자로 살아가는 삶의 애환을 노래 가사 하나하나에 투영하며 노래가 끝날 때마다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대와 인종을 아우르는 K컬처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크루즈 위에서 울려 퍼진 타향살이와 새로운 역사. 나의 감동은 바다 위에서 축제로 이어졌습니다. 탑세븐과 팬들은 초대형 크루즈 카니발 레디언스 호를 타고 멕시코 바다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캐나다, 일본 등 세계 각지에서 모인 팬들과 함께하는 4박 5일간의 여정은 가수와 팬이 하나가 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부른 별표 별표 고복수 선생의 타향살이 별표 별표는 모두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민 생활의 어려움을 다 치유해드릴 수는 모르겠지만 이 노래를 통해 위안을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의 진심 어린 말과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은 숙연해졌고 노래가 끝난 후에는 그 어떤 때보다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 그것은 노래에 대한 찬사이자 자신들의 삶을 위로해준 가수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LA 한인타운 거리에는 감동과 그리움이 뒤섞인 콧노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30년 미국에 살면서 이런 감동은 처음이라는 팬들의 고백처럼 라의 불어온 트로트 바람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그리움과 위로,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는 고향의 노래였습니다.
걱정과 긴장 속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팬들의 사랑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간 미스터트롯 3분 Top7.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의 가슴에 K트로트의 감동을 전할 그들의 위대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전 기사는 미스터트롯3 Top7의 미국 나 방문과 공연을 중심으로 한 감동적인 여정을 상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을 비롯한 멤버들이 공항에서부터 팬들의 열광적인 환영을 받고 라디오 방송에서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릴셔 이벨 극장과 크루즈 위에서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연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 이민자들의 삶을 위로하는 고향의 노래로 자리 잡았음을 강조하며 마무리됩니다. 아래는 이 기사의 다음 부분입니다. 나를 넘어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 라에서의 성공적인 공연은 미스터 트롯 3 Top7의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이번 공연은 K-팝에 이어 K-트로트라는 새로운 문화 콘텐츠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공연을 기획한 관계자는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다. K-팝이 주류인 미국 시장에서 트로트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다고 고백했다. 하지만 공연장의 뜨거운 열기와 다양한 인종의 관객들이 보여준 반응은 그들의 예상을 뛰어넘었다. 특히 타인종 팬들이 트로트의 독특한 리듬과 멜로디에 맞춰 몸을 흔들고 한국어로 된 가사를 따라 부르는 모습은 트로트의 잠재력을 여실히 증명했다. 미국 현지의 한 음악 평론가는 트로트의 한과 흥이라는 독특한 정서가 국경을 초월해 인간 보편의 감정을 건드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며 K-팝이 시각적인 퍼포먼스와 트렌디한 사운드로 세계를 사로잡았다면 K-트로트는 진솔한 감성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파고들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김용빈, 트로트의 글로벌 리더로 우뚝 서다. 이번 나 투어의 성공 중심에는 김용빈의 역할이 컸다. 그의 깊고 풍부한 감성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크루즈 위에서 부른 타향살이는 미국 땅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이민자들에게 깊은 위로와 공감을 선사하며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정의 전달자임을 증명했다. 김용빈은 이번 투어를 통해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의 순수하고 소탈한 매력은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나 문화에 국한되지 않는 보편적인 음악임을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다. 앞으로 김용빈을 비롯한 Top7 멤버들이 트로트의 세계화에 어떤 발걸음을 내디딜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안녕하세요. 뉴에라 트로트 가슴으로 쓰는 이야기입니다. 라를 넘어 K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미국 라에서의 미스터트롯3 Top7 공연은 단순한 해외 투어를 넘어 K트로트의 가능성을 전 세계에 증명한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들이 라에서 일으킨 뜨거운 열기는 단순한 팬덤의 힘을 넘어 트로트가 가진 보편적인 감성과 위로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힘, 공연장에는 부모님과 함께 온 젊은 층부터 K-팝을 통해 한국 문화를 접한 외국인 팬들까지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의 관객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닌 전 세대와 인종을 아우르는 K컬처의 핵심 콘텐츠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공연 문화의 새로운 트렌드 제시. 크루즈 선상에서의 콘서트는 단순한 관람을 넘어 가수와 팬이 함께 여행하며 소통하는 새로운 형태의 공연 문화를 제시했습니다. 팬들은 무대와 객석의 경계가 허물어진 공간에서 더욱 친밀하게 아티스트와 교감할 수 있었고, 이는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 위로의 아이콘으로 우뚝 서다. 이번 투어의 중심에는 단연 김용빈이 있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소탈하고 진심 어린 모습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타향살이를 부르며 이민자들의 삶을 위로한 그의 모습은 위로의 아이콘으로서 그의 존재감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이번 LA 투어는 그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남겼습니다. 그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경험을 통해 저의 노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며 앞으로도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가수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스터트롯3 Top7, 위대한 여정의 시작. 미스터트롯3 Top7의 LA 투어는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지만 이들의 위대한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이들은 이번 경험을 통해 얻은 자신감과 팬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의 가슴에 K트로트의 감동을 전할 그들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뉴에라 트로트도 항상 이들의 위대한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트로트의 새 시대, 김용빈이 라를 뜨겁게 달군 이유. 미국 로스앤젤레스. 천사의 도시의 심장부에서 하나의 뜨거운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 김용빈이 있었습니다. 여행 상품의 일정을 묻는 것이 아닌 김용빈과 사진을 찍을 수 있나요? 라는 문의가 빗발쳤습니다. 비용은 중요하지 않았고 오직 그의 존재를 가까이서 보고 싶다는 열망만이 가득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설이 된 역사의 서막, 나를 뒤흔든 미스터트롯 3분 Top7. 지난 21일 LA 국제공항은 이른 새벽부터 100여 명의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한국에서부터 날아온 팬덤 사랑빈 멤버들은 물론 캐나다, 노스캐롤라이나 등 전 세계 각지에서 모인 팬들은 오직 미스터트롯 3분 Top7을 맞이하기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10시간이 넘는 장거리 비행의 고단함도 잊은 채 그들은 입국장 게이트 앞에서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찬 눈빛을 빛냈습니다. 마침내 Top7, 김용빈, 손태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박성훈, 박지연, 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공항은 거대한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피곤한 기색 속에서도 팬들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짓는 그들의 모습에 팬들은 일제히 환호했습니다. 미스터트롯 3가 가는 곳이라면 아프리카 오지라도 따라갈 겁니다. 한 팬의 외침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의 유쾌한 팀케미는 미주조선일보 사무실에서 진행된 즉석 상황극과 라디오 인터뷰에서도 빛을 발하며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호흡이 일상의 깊은 신뢰에서 비롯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심이 담긴 무대, 100년 역사를 채운 감동의 노래. 운명의 날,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윌셔 이벨 극장의 막이 올랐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공수해온 30여 명의 연출, 음향, 조명 스태프들은 이곳을 TV 생방송 무대처럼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탑세븐이 함께 부르는 사내로 시작된 공연은 7인 7색의 매력이 폭발하는 솔로 무대로 이어졌습니다. 이날 객석의 풍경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뉴저지에서, 텍사스에서 오직 이 공연을 보기 위해 날아온 팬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민자로 살아가는 삶의 애환을 노래 가사 하나하나에 투영하며 노래가 끝날 때마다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대와 인종을 아우르는 K컬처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크루즈 위에서 울려 퍼진 타향살이와 새로운 역사. 나의 감동은 바다 위에서 축제로 이어졌습니다. 탑세븐과 팬들은 초대형 크루즈 카니발 레디언스 호를 타고 멕시코 바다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캐나다, 일본 등 세계 각지에서 모인 팬들과 함께하는 4박 5일간의 여정은 가수와 팬이 하나가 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부른 별표 별표 고복수 선생의 타향살이 별표 별표는 모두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민 생활의 어려움을 다 치유해드릴 수는 모르겠지만 이 노래를 통해 위안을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의 진심 어린 말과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은 숙연해졌고 노래가 끝난 후에는 그 어떤 때보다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 그것은 노래에 대한 찬사이자 자신들의 삶을 위로해준 가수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LA 한인타운 거리에는 감동과 그리움이 뒤섞인 콧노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30년 미국에 살면서 이런 감동은 처음이라는 팬들의 고백처럼 라의 불어온 트로트 바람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그리움과 위로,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는 고향의 노래였습니다. 걱정과 긴장 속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팬들의 사랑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간 미스터트롯 3분 Top7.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의 가슴에 K트로트의 감동을 전할 그들의 위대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